의식을, 나의 관심사를 여기로, 그리고 나에게로 돌리는 겁니다. 이 나에게 관심을 갖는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. 이건 이기적인 것과 좀 다른 겁니다. 나에게 깊이 깊이 들어가서 인식을 했을 때, 내 존재 자체를 온전히 받아들였을 때 나의 의식은 주변으로 점점 점점 확대되어서 우주적 크기로 의식이 넓어지는 겁니다. 결국 나뿐만이 아니라 이 주변에게도 친절과 자비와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. 그 시작이 바로 나를 인정하고 존중해 줬을 때입니다. 이제 호흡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. 몸의 감각을 알아차리면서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. 의식이 몸 전체로 확장이 된 상태에서 호흡합니다. 우리는 몸을 풀면서 몸의 감각들을 깨우고 알아차렸습니다. 호흡을 하면서도 몸의 감각을 알아차릴 수가 있고 또 호흡 그 자체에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어쩌면 이게 이제 프리스타일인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겁니다. 프리스타일. 몸의 감각을 알아차리면서 호흡에 의식을 집중합니다. 몸을 천천히 움직이셔도 됩니다. 내가 편안해질 수 있는 방향으로, 그러한 흐름으로 나를 이끌어 줍니다. 이제 숨을 조금 더 깊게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. 숨의 양도 늘려봅니다.
몸의 동작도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. 편안하게 힘을 빼고 긴장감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호흡과 함께 흐르면 됩니다. 몸의 감각과 호흡을 느끼면서 의식을 넓게 전체적으로 확장합니다.